유수분리조는 식당, 주방에서 배출되는 기름 및 지방 성분과 같은 유지를 걸러주는 장치입니다. 음식물 처리 과정에 사용된 오수가 분리조를 통과할 때 오수에 함유되어 있던 기름이 물과의 밀도차에 의한 부력으로 인해 분리되고 트랩 내에 응결되면 제거하는 방식입니다. 유수분리조를 사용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기름과 물이 혼합된 폐수가 그대로 하수관로로 유입될 시 기름이 관내에 침전되고 응고됨에 따라 하수관로가 막히기 쉽습니다. 파이프가 막힐 경우 폐수 배출 능력이 떨어지고 폐수가 역류하여 주방위생에도 위협을 초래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에 따른 관로 보수 공사로 매년 막대한 비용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또한 처리하지 않은 오수는 그대로 하천으로 배출되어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요인이 되므로 사전에 본 제품을 반드시 설치해야 합니다. 본 제품을 통해 음식물을 취급한 오수는 하수도로 배출되기 전 음식물 쓰레기, 부유물, 침전물이 걸러지며 정화됩니다. 기름을 포함한 폐수가 유속에 의해 유입구 엘보의 둥근 면에 부딪혀 와류 현상이 발생되고 이에 따라 외부 공기와 혼합됨으로써 유수 분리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기름 부상 유도판에 의해 떠오른 기름은 밀도차에 의해 가라앉거나 배출되지 않고 분리조 내에 잔류하게 됩니다. 침전물은 각 하단부의 차단벽에 의해 세 차례 걸러집니다. 유지가 부패하면서 발생되어 팽창된 가스는 정화된 물과 함께 가스 배출구를 통해 배출됩니다. 커버와 엘보에 손잡이가 있어 내부 부속품의 탈부착이 간편하며 청소가 편리합니다.